그냥 직무를 바꿔보면 될까? 아니에요. 산업을 바꿔보면 뭔가 파랑새가 있을까? <laughs> 아니에요. 파랑새는 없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여러분들의 고민을 함께 읽어보고 제가 여러분의 편에서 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리는 고민살롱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는 이십 대 후반 우리 형팬분의 사연인데요. 회사에서 나름 열심히 해보려고 했는데 뜻대로 잘 안 되셨던 것 같아요. 그 맥락에서 이제 이직을 해야 될지 또 이직을 할 수 있는 상황인데 앞으로 나의 처지는 어떻게 될지 고민이신 것 같은데 같이 사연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는 이십 대 후반 직장인입니다. 현 회사에 다니면서 직무가 저에게 맞는지 의문이 들어요. 미친 듯이 싫진 않지만 더 잘 맞는 일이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며 직무를 바꿔서 신입으로 취준을 해볼까 했지만 확실히 원하는 직무도 없고 백수로 남기는 싫어서 고민만 하며 계속 다니다 보니 어느새 일 년이 넘었네요. 분명 회사는 바쁘고 많이 배워서 성장하고 싶은데 남들에 비해 저만 손이 놓을 때가 많아 속상합니다. 주변에서 월급 루팡하면 좋다고 하지만 저는 회사에 앉아서 시간 낭비만 하고 있는 그 시간이 너무 싫습니다. 찾아서 해볼까 해도 뭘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내가 일을 못하는 걸까? 회사를 나가라는 신호인가? 라는 생각에 자존감도 떨어졌습니다. 그렇게 고민을 이 개월 하다가 면담 신청을 했습니다. 안 그래도 업무 분장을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이 많다. 자존감 떨어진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면담을 하고 나서도 달라지는 점이 없어서 이직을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해외 중소기업에 붙었습니다. 뭐든 일단 해보고 그 길로 가면 또 다른 길이 열린다고 생각해봤는데 이런 상황이 닥치니까 갈까 말까 굉장히 고민이 되네요. 이 일이 나에게 맞는 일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자, 우리 형팬분의 고민 여러분들은 좀 어떠세요? 아마 많은 분들이 비슷한 상황이실 것 같은데 저는 우리 형팬분의 고민을 쭉 읽으면서 여러분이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한 가지 이 문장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인생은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자, 지금 우리 형팬분의 사례를 보면 하고 있는 일이 잘 안 맞는 건지 회사가 잘 안 맞는 건지 영역이 잘 안 맞는 건지 지금 정확히 구분이 안 되고 있어요. 다만 현상은 뭐냐면 지금 회사에서 시간을 잘 보내고 있는 건지에 대한 확신이 없다. 어머, 일 년 정도 지나봤는데 계속해서 물경영을 사는 것 같다. 아마 이게 고민의 결론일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지금 사연을 들어보면은 상사가 나름 고민을 하고 있어요. 회사도 나름 고민을 하고 있어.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몇 가지 기준을 가지고 지금 당장 옮겨야 될 건지 아니면 좀 더 기다려봐야 될지를 판단해 보시면 좋겠어요. 저는 인생이 타이밍이라고 말할 때 몇 가지 기준이 필요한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바로 그만둬야 할 때입니다. 그만둬야 할 때는 언제냐면 더 이상 가치가 생성되지 않을 때예요. 내가 여기서 더 이상 성장할 수 없어. 내가 더 이상 기회를 받을 수 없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laughs> 정말 저 여기서 위에 있는 사람들 다 봐도 와, 한숨만 나와. 내가 저렇게 큰다? 아, 난 진짜 도저히 안 되겠다. 그때는 그만둬야 될 때예요. 두 번째는 도전해야 될 때가 아닌지 봐야 됩니다. 이 도전해야 될 때는 뭐냐면 지금 앞서 말했던 상황은 아닌데 내 한계에 부딪힐 때예요. 내가 뭔가 능력의 부족, 또는 연륜의 부족, 정보의 부족, 뭐 뭔지 모르겠는데 번아웃이나 슬럼프일 수도 있겠죠. 어떤 상황일 간에 나는 지금 이 한계를 돌파해야만 해. 그 상황이 왔을 때 이거를 회피하지 말아야 돼요. 이때는 그냥 과감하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도전을 하셔야 될 때인 거죠. 세 번째는 전환을 해야 될 때입니다. 직무를 바꾸거나 회사와 산업을 바꾸는 걸 다 포함하는 거예요. 어떤 영역으로 전환을 해야 될 기준은 뭐냐면 분명한 강점과 기회를 찾았을 때 하는 겁니다. 그냥 직무를 바꿔보면 될까? 아니에요. 보통은 그렇지 않습니다. 산업을 바꿔보면 뭔가 파랑새가 있을까? <laughs> 아니에요. 파랑새는 없습니다. 분명히 나는 저 영역으로 가야 돼 라는 확신이 있을 때, 분명히 나는 이 일을 잘하는 것 같아 라는 확신이 있을 때 선택하는 게 전환입니다. 네 번째로 훈련을 받아야 될 때가 있어요. 자, 이때는 언제냐면 내가 지금 너무 힘들어. 죽을 것 같아. 근데 한 일주일 전, 한 달 전, 일 년 전을 돌아보고 그때와 나를 지금 비교해보니까 오, 내가 굉장히 많이 성장한 것 같아. 그래도 그때에 비해서 지금 나는 더 나은 사람이 되었어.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은 훈련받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이 원하든 원치 않든 훈련을 받고 있는 시기예요. 그 시기를 잘 통과하시면 시간이 지나고 났을 때 엄청난 성장을 경험할 수 있어요. 제 직장생활 십이 년이 다 그랬습니다. 그때는 진짜 죽을 것 같았어요. 너무 힘들었어. 물론 이제 즐거운 때도 있고 힘들었을 때도 있고 뭐 미쳐버릴 것 같은 때도 있었지만은 뭐 좋았던 때는 뭐 팀원들하고 같이 콩닥콩닥 할 때, 그리고 뭐 무슨 뭐 성과가 잘 났을 때, 근데 뭐 성과 난 일이 뭐 많지 않았어. 이게 심지어 나는 성과인지도 몰랐어. 근데 나중에 지난 거 보니까 엄청난 성과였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의 때가 지금 어느 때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인생의 타이밍이다 라는 말을 할 때 인생에는 시즌이 있는 것 같아. 이 계절이라는 거죠. 봄, 여름, 가을, 겨울. 지금은 어느 시즌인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여러분은 어떤 시즌은 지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정말 그만둬야 될 때가 맞는지, 도전해야 되는데 회피하는 건 아닌지, 정말 확실한 무언가를 찾아서 전환을 과감하게 해야 될 때인지, 아니면 훈련의 때를 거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타이밍에 대한 결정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우리 형편분의 사례로 돌아와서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도 중소기업, 그리고 지금 합격한 곳도 외국계의 중소기업이에요. 그럼 이제 고민이 되죠. 같은 중소기업이고 외국계는 갔다가 이 커리어 전환이 쉽지 않은데 제이디가 아마 굉장히 좁고 명확할 거예요. 좁고 명확하다는 것은 일하기도 좋고 뭐 고민할 필요도 없고 체계도 잘 잡혀있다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운신의 폭도 그만큼 좋다, 좁다는 걸 뜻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항상 잘 짜여졌고 체계가 완벽한 게 좋다고만은 말할 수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럴 때 내가 어느 때를 겪고 있는가를 떠나서 지금 이 기준으로 판단하시면 좋은데, 유일한 한 가지 단어는 뭐냐면 성장을 기준으로 판단하라는 겁니다. 내가 지금 이곳에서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이라면 굳이 옮기지 않으셔도 돼요. 아직 타이밍이 오지 않은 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내가 지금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이란 걸 어떻게 할 수 있냐? 조직이 성장하고 있다면 기다리세요.
지금 내가 있는 조직이 뭔가 회사가 성장하고 있다? 근데 내가 지금 아직 역할을 못 찾은 거다? 그러면 조금만 기다리면 우리 형팬분에게 맞는 기회가 주어질 겁니다. 두 번째로 주변을 둘러봤는데 보고 배울 사람이 있다? 기다리세요. 회사를 옮기면 특별히 외국계에서 누군가에게 배운다? 이런 문화 자체가 없는 곳이 굉장히 많고 또 그런 어떤 일하는 방식 자체가 별로 없어요. 제이디가 너무 명확해. 사수 부사수의 개념 자체가 없는 곳이 많습니다. 내가 일을 배우려고 한다면, 뭔가 성장을 하려고 한다면 그리 좋은 환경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세 번째로 회사가 계속 무언가 변화를 추구하고 있다면 저는 기다려봐도 좋을 것 같아요. 중소기업일수록 조금만 변화를 줘도 회사가 많은 큰 변화를 가져갈 수 있거든요. 우리 형팬분의 포지션이나 하고 있는 일이나 조직이나 목표가 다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하루아침에 말이죠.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면서 인생이 타이밍인 이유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마칠게요. 첫 번째는 분명한 길이 안 보이는데 그만두거나 전환하면요, 동일한 어려움에 빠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정말 주의하셔야 돼요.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이 정말 힘들어서 옮기는 건데 더 큰 어려움이 거기 가서 동일한 형태로 만날 수 있다. 그럴 건 뭐하러 전환을 해야 될까요? 두 번째로 나의 문제가 뭔지 찾지 못했다면 그걸 찾고 극복하고 전환하세요. 왜냐면 또 만납니다. 결국은 내 문제인데 내 문제가 어딜 가나 반복되게 돼 있어요. 조직의 특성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길이 보인다면, 그 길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손해를 보더라도 감수하고 과감하게 선택하세요. 그게 장기적으로 보면 훨씬 더 유익한 길이었다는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몇 가지 기준을 드렸으니까 그 기준을 잘 따져보시고 인생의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고민들을 여러분의 편에 서 있는 인사팀장으로서 조언해드리는 영상을 계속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직장생활에 고민이 있으시다면 아래 더보기란 안에 있는 설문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의 고민을 디테일하게 보내주세요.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형이었습니다.